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아, 저는 지금 시흥시 정왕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좀 느낌이 다르죠? 펜션과 수영장이 갯벌이 있는 곳, 이 멋있는 곳에 왜 나왔냐? 여러분, 요즘에 코로나 이후에 그 여행 트렌드가 많이 바뀐 거 아시죠? 요새는 캠핑, 글램핑, 차박 요런 게 유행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바로 바베큐죠. 아, 바베큐. <laughs> 어떻게 보면 바베큐 때문에 캠핑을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들 바베큐를 좋아하시는데, 바베큐는 어떤 그 야외에서 먹는 그 감성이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온 곳이 바로 여기 캠스존입니다. 어, 여러분 아주 좋은 걸 오늘 얻어가실 거예요. 바로 휴대용 바베큐 그릴입니다. 바베큐 그릴 같은 거 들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근데 휴대용이라서 간편하고 어, 들고 갔다가 돌아올 땐 빈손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또 소재 자체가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가지고 최적의 온도에서 정말 고기가 맛있게 익는다고 합니다. 제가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면서 고기도 한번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본부장님, 요새는 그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이 이제 혼자만의 여행을 할 수 있는 관광지보다는 또 캠핑, 글램핑, 차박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네. 아, 그럼요. 네, 네, 네. 아, 그럼요. 낭만이죠, 낭만. 네.
캠핑 인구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네.
이 캠스존, 이거 어떤 회사인가요?
네. 주식회사 캠스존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땅의 모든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아이템, 그 아이템 중에 아무래도 바베큐가 꽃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이거 하러 가는 거죠, 사실.
그렇죠. 이거 먹으러 가는 거죠.
<laughs> 네, 맞아요.
예. 그 바베큐 중에 가장 필요한 거, 화로, 이 화로부터 고객님들한테 선을 보이려고 이 세상에 태어난 그런 회사입니다.
네. 아, 이제 막 태어난 따끈따끈한.
예, 이제 신생아, 네, 이제 걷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 캠스존 회사는 어디 있어요?
이제. 네. 시흥시 정왕동에 아카데미 벤처라 그래서 아주 요런 것만 만드는 회사들인데 그 안에 가장 좋은 알짜배기 자리에 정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제품이 지금 딱 봐도 좀 좋아 보이는데 특징을 좀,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품을 시장에 내놓는 건 이렇게 네 가지인데, 요것은, 어, 가장 로망, 두 명에서 세 명이 갈 수 있는 커플 화로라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 친구와 쓸 수 있는 가장 기본 화로.
네. 어, 어, 네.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가 동그란 게 그래도 뭔가 모르게 좀, 어, 자기가 갖고 있는 뜻이 틀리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얘는 라면도 끓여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주전자에다 차도 먹고 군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원형 화로.
어, 어,
예, 얘는 얘보다 조금 더 큽니다. 예, 조금 더 커서 더블 화로라 그래서 한 네 명 정도 단촐한 가족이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똑같이 모든 야채와 그런 것들을 해물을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제품, 여섯 명 정도가 쓸 수 있는, 아, 우리 제품 중에 가장 큰 형, 어, 셀프파이어 패밀리 화로라고 합니다.
어, 네. 아, 어, 어. 아, 이건 단체가 먹을 때, 어,
그렇죠. 예, 얘는 그래서 숯이 얘네는 다 원형인데 얘만 숯이 사각형입니다.
아,
굵고, 그래서 커플 화로, 원형 화로, 더블 화로, 패밀리 화로. 예.
아. 그럼 이거 숯이랑 이거 소재 이런 것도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일단은 요런 원형 숯이에요. 요런, 예, 아주 예쁘게 생겼죠.
네. 네.
예, 이 원형 숯은, 어, 착화제가 돼 있어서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지 혼자 스스로 불을 탑니다.
네. 어.
자기 혼자 열량도 조절해요. 그래서 이름이 셀프 파이어.
아, 그래서 셀프 파이어.
그렇죠. 그리고 하나를 붙여서 놓고 조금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몇 개를 붙여서 놓으시면 자동으로 그냥 자동으로 쫙 퍼집니다.
쫙 퍼지는군요.
그래서 불 붙는데 삼십 초, 알불이 되는데 삼 분.
아. 아, 그렇게 금방.
그럼요. 먹는 게 최고 진심이니까. 아, 그럼요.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재 위험도 없고 또 구워 먹고 나서 버리는 상황까지 아주 완사수로 가는 친환경 재질이기 때문에 이 숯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우리가 현미경이 없으니까 볼 수는 없는데 사과나무, 사과나무를 압축을 해서 만든, 예, 코코넛 야자부터 해서 소금, 물, 사과나무에서 아주 활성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쓰고 난 다음에 숯은 토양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까?
네. 오. 아. 아. 네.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면 요런 토마토가 갑자기 저런 큰 사과처럼 열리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laughs> 그런 거.
오.
화산석을 가루를 분쇄를 해서 다시 고형 압축을 해서 테두리에 열이 전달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아, 그 겉에가 이게 종인데도 전혀 상관이 없나 봐요.
아, 그럼요. 예. 아, 그럼요. 그리고 요게 타서 요 화산석과 요게 재가 되면 나중에 자연으로 돌아가서 비료의 형태로 바뀝니다. 네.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한번 해볼까요?
네네. 여기다 이렇게 붙이셔도 되는데 사람이란 건 좀 격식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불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붙입니다. 불을. 벌써 연기가 나죠?
어, 바로, 바로,
네. 바로 붙죠? 지 혼자 타기 들어가죠.
어, 바로 붙었네요.
보이시죠?
네.
예. 나 탄다 그러면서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하나. 자, 그 다음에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중간에다가 하나 더 붙여주시면 더 빠르겠죠? 네.
어, 근데 진짜 잘 붙는다.
잘 붙죠? 아유, 우리는 이렇게 잘 붙는 걸 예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 진짜 숯이 예술이네요.
아이, 그럼요. 이렇게 붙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한 삼십 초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이에는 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름다운 음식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제가 오늘 시간상 미리 이렇게 좀 세팅을 했습니다. 네, 세팅을 해서 일단, 어, 맛있게 드시라고.
어.
이제 불이 붙죠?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마음의 여유를 갖고 <laughs> 석쇠를 떨리는 마음으로 올려놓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약간 움직일 수 있잖아요.
네.
자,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화산석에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아, 아.
네. 사과나무 탄이기 때문에 연기가 별로 안 나고 이 훈연 자체가 일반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모든 그런 탄보다는 더 부드럽게 고기가 익으면서 은은하게 고기의 향이 뱄니다.
음.
그 상태에서 아주 부드럽고 골고루 구워서 먹을 수가 있어요. 불 붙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바람 때문에 연기가 일로 왔는데 눈이 맵거나 엄청 매캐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네. 연기가 맵지 않죠?
네.
네, 맞습니다. 불 다 붙잖아요. 하얗게. 이 상태에서 이제 고기를 준비된 걸 올려놓을 거예요.
어. 방금 전에 불 붙인 것 같은데 바로 굽고 있어요, 저희가.
아, 그럼 보세요.
이게 정말, 오, 정말 신기합니다.
네, 벌써, 벌써 굽잖아요, 벌써. 네. 벌써 익기 시작하죠? 네, 아유, 아유, 네.
<laughs> 와, 진짜 빠르다. 진짜 신기하다. 숯 위에다가 사과나무 칩을 놓잖아요, 훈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 숯 자체가 사과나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유, 그럼요.
야, 화력 진짜 죽인다. 와. 이거 보세요. 벌써 윤기가 자르르 흐르게 벌써 다 익었습니다. 와. 불 붙이고 올리는 데까지 지금 제 느낌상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벌써 다 익었어요.
아유, 그럼요. 네네.
그게 벌써.
건배할까요?
예.
짠!
아.
네, 먹겠습니다. 음!
와.
음!
겉에만 익은 게 아니라 속 안에까지
기가 막히죠?
정말 뜨뜻하게 잘 익었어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와. 친구들끼리 단체로 갈 때도 이거 딱 들고 가면은 바로 인싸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아이, 그럼요. 요거 나중에 이제 에스엔에스 메시지로 딱 띄우는 순간, 어, 어, 어디서 샀니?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laughs> 야, 한번 비주얼 보세요. 이야.
맛있겠다. <laughs> 죽이죠. 네.
불향이 장난 아니에요.
네. 아니, 깜짝들 놀라세요. 생선 구워지는 거 보십시오.
오!
나 뜨거워서 익고 있니? 뭐 이러고 있잖아요.
오.
그죠? 네. 조개류는 뭐 금방, 금방 구워지니까 양념해서 올리셔도 되고, 쓰기에는 커플과 더블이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진짜 예술이네, 예술.
아.
아, 진짜 예술이에요.
화력이 좋아서 육즙이 다 살아있습니다.
육즙이 살아있죠.
네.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형 화로잖아요.
네.
라면을 끓일 수 있어요. 냄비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라면 금방 끓어요. 자, 고기 비주얼 보십시오.
근데 연기도 많이 안 나고 고기 기름이 떨어져도 이거 불꽃으로 안 하니까
네, 좋죠. 아, 그렇죠. 예. 이 연기도 별로 안 나잖아요.
탄내도 안 나고.
네, 되게 좋잖아요.
네.
예, 여기 그래서 살짝 뿌려주시면 훨씬 더 맛있죠. 아, 오늘, 오늘 음식 죽이게 익네요. 이 예술 보십시오. 이거 얼마나 잘 구워지나.
네.
이 고기가 이렇게 두꺼운데도 금방 구워지잖아요. 그죠? 저희 셀프파이어가 원하는 컨셉은 딱 한 가지입니다. 캠핑이 즐거워야 된다.
어.
그리고 갔다 와서 우리 언제 또 가? 이 말이 나와야 된다. 네, 저희 컨셉은 그거 하나입니다.
음.
아, 네. 맛있죠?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죠? 와, 맛있죠?
진짜 맛있습니다. 네.
네.
그 진짜 지금 과정을 다 봤지만 일단 너무 편리해요.
네. 아, 그럼요. 예.
네. 휴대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죠? 모든 분들이,
그 어떤 캠핑 기술이 없는 사람조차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네. 숯불에 굽는 거랑 또 후라이팬에 굽는 거랑 차원이 틀리죠.
맞아요.
네. 모든 사람들이 캠핑을 가면 라면 끓여 먹고 고기 구워 먹고 이걸 생각하잖아요.
그쵸. 그것 때문에 가는 건데 이게 엄두를 못 내는 게 안 해본 사람들은 아 어떡하지?
네. 그렇죠. 네.
뭘 사야 되지? 또 갔다가 또 뭐 하나 깜빡하면 어떡하지? 막 이러는 걱정인데 이 패키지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으니까.
아, 그럼요. 편리성을 추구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밖에들 많이 못 나가셨는데 이제는 올 봄부터 해서 올 여름, 가을에는 수많은 분들이 밖에 나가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그때 뭐 가벼운 마음으로 한두 개 정도 사 가시면 충분히.
이게 근데 너무 좋은 게 보통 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 연기도 많이 나고 하니까 여럿이 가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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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굽는 놈, 먹는 놈 따로 있어요.
되게 얄밉죠. 예.
<laughs> 전 항상 굽는 쪽이었거든요.
네, 항상 굽는데 돌아서면 없어. 어, 어떻게?
그래갖고 앉아서 야 빨리 줘!
예.
이런단 말이에요.
그니까요.
<laughs> 근데 이거는 아, 예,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맞습니다. 네. 그렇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한 두 개 정도 사가지고 싸우지 않고 먹게. 예, 그러면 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요거 조개를 한번 드셔보셔야 되지 않나요? 여기 전복 먹으면 삼 년은 회춘한다는데. 예, 살짝 해서.
아, 그렇습니까?
야, 전복 속까지 그냥 잘 익었습니다, 여러분.
소라부터 시작해서 대합, 가리비 금방금방 익습니다.
네.
네.
음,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는데 확실히 불향이 이 숯이랑 높이가 가, 가깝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불향이 확 입혀져가지고 어떤 음식을 먹어도 우리가 그 좋아하는 그 불향, 그 확 향, 예, 예, 예.
네네. 네. 아주 후, 훈연이 제대로 되죠. 부드럽죠, 되게. 네. 오늘의 시든 소고기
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음,
이게 그릴에다, 그릴에다 구워 먹지 않으면 이 맛이 안 나요.
음, 그럼요.
절대 안 나요.
예, 음.
야, 이거 훈연된 향 때문에 소고기 맛도 얻게 되네요.
네.
그 사과나무 향이라.
그냥 부드럽게 녹죠.
예.
아주 녹아버리죠. 예. 큰 거를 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불이 있잖아요.
예. 아직도 어우, 화력이, 예, 엄청 뜨거워요.
손 대보세요. 뜨겁죠? 네. 그 다음에 팁 하나 있습니다. 팁.
예.
어떤 팁이 있느냐. 얘가 타면은 요런 숯 재가 위에 이렇게 남잖아요.
예.
그죠? 그러면 얘가 아무래도 밑에서 올라오는 이 빨간 불을 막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그러면 먹던 꼬치로 살살 이렇게 긁어주셔도 되고, 그죠?
예.
저희가 제품에 보면 칫솔 아닙니다.
예.
칫솔 아닙니다. 이렇게 소, 솔이 있습니다.
아, 네.
솔. 이 솔로, 이건 서비스로 드리는 건데 살짝 긁어주시면 아주 그냥, 아주 알불이 다시 자기 화력을 찾습니다.
오. 야. 아, 디테일하다.
우리는 이런 걸 보고 또 예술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예, 그냥
아, 확실히 이거 한번 밀어내니까 열기가 더 확 오네요.
확 오죠.
예.
예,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끄냐. 자, 수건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이것도 맛있게 생겼네요.
비누 아닙니다.
<laughs>
네네. 뭐든지 드실라 그러죠. <laughs> 자, 이렇게 넣습니다. 물에다 넣으면 바로 커지죠.
오, 바로 커지네. 어유. 예.
예, 얘가 대타씩 커지죠. 딱 그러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되죠. 갑자기 이만해졌어요.
오.
예, 그죠? 요 상태에서 커져서 이렇게 해서 덮습니다. 꺼지고 있죠.
아.
나 생명이 끝났어 하면서 꺼지고 있죠. 자, 조금 더 빨리 끄시고 싶으시면 이제 물을 위에다가 물을 살살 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예. 아, 덮은 상태에서.
예, 그럼 연기도 안 나고 재도 안 날리고 훨씬 좋죠. 예, 지금 불이 워낙 세서 그래.
예.
빨리 꺼서. 네, 이러면 이 화산석에도 물기를 먹고 숯에도 물기를 먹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꺼집니다.
예.
예, 그러면 이게 다시 익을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러면 아까 이 뚜껑 있잖아요. 석쇠만 빼고 이렇게 덮어주시면 바로 얘는 쓰레기통으로 가는 거겠죠.
아.
종량제 봉투나 쓰레기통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가 타질 않죠. 너무 좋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아까운 불을 좀 죽였는데 요 상태까지 먹고 놀고 처리하고 오시는데 아주 깔끔해지는 이름 뭐라고요?
그러니까요.
제품 이름?
셀프파이어.
오케이, 셀프파이어.
예.
네.
두 손 무겁게 갔다가 음식이랑 이 숯 다 처리해버리면은 가볍게 집에 돌아올 수 있는.
그렇죠. 네, 네. 아이, 그럼요. 네.
아, 그 끝, 끝나고 와서 사후 처리가 항상 문제거든요.
그렇죠. 막 짐도 많고 귀찮고.
예. 그거 다 씻어야 되고.
네. 네, 이거 고기만 사가면 되잖아요.
근데 하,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기만. 네.
근데 이렇게 좋은 제품 이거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주식회사 캠스존 홈사이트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쿠팡이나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그 스토어 가게에 요 제품들이 다 전시가 돼 있습니다.
아, 셀프파이어로 검색하면 되나요?
네, 셀프파이어나 캠스존으로 검색하시면 얘가 안녕 하고 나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정말 너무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요런 제품 저 처음 봤어요.
네.
아, 오늘 너무 잘 봤습니다.
아유, 네. 그러면 어, 나머지 시간 우리 송 선생님이 조금 더 드시고 편안하게 자리 잡으면서 저는 이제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회사를 위해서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셀프파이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안산에 있는 캠스존에 와서 이 휴대용 그릴, 이 셀프파이어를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아, 정말 야무진 녀석인 것 같습니다. 휴대하기 일단 너무 간편하고요. <laughs> 저도 집에 그릴이 있어요. 근데 안 쓰는 이유가 갔다 와서 이걸 어떻게 씻지? 언제 씻고 있지? 막 이 생각 때문에 갖고 있어도 잘 안 쓰게 되는데 정말 휴대하기 편하고 정말 박수 쳐줘야 될 게 다 먹고 나서 이게 친환경으로 다 돌아간다고 하니까 어, 이거 정말 박수 쳐야 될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화력도 정말 오래 가요. 이거보다 많은 숯을 넣어도 사실 금방 타버리고 금방 꺼져가지고 또 숯 다시 넣으면 또 다시 불 붙는데 시간 걸리고 하는데 불 붙는데도 금방이지, 또 오래가지. 그 다음에 그릴이랑 이 높이도 가까워가지고 훈연의 그 불맛이 정말 잘 살아있는데, 그렇다고 보통 우리 고기 구우면은 불쇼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거, 검은색 그름 나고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불 끌 때도 정말 안전하게 끌 수 있고, 그 안에 들어있는 이런 집게라든가 이런 소리라든가 이런 것도 정말 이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디테일하게 많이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풀리면은 여러분들 캠핑 많이 가실 텐데, 캠핑을 가든 글램핑을 가든 아니면은 뭐 차박을 하든 항상 야외의 꽃은 이 바베큐잖아요. 이 셀프파이어와 함께 우리 야외 활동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